안녕하세요. 코텍스 제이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야간투시경, 바로 이 양안형 야간투시경 Night Vision Goggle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해요. 흔히들 NVG라고 하면 크게 미국에서는 두 가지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L3, 그리고 두 번째는 Elbit Systems America, 줄여서 ESA. 이렇게 두 개 업체가 지금 현재 미군 SOCOM에 군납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제식 명칭이 바로 ANPVS 31A 또는 ANPVS 31D 또는 GPMVG 18, 흔히 알고 있는 4안식이죠. GPMVG 18은 이렇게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물론 보병들은 또 다른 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ANPVS 14이라든가 뭐 이것저것 단안식 몇 가지 장비를 사용을 하고 있지만, 일단 저는 양안형 야간 투시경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자 해요. 대한민국에서는 L3 제품을 주로 사용하고 있죠. 바로 ANPVS 31A 그리고 GPMVG 18 2안식과 4안식을 고루고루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미국 제품들은 다 좋아요. 정말 다 좋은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그건 바로 ITAR. ITAR라는 미국의 규제에 묶여서 대한민국으로 수입을 하기에는 굉장히 시간적 소요가 많이 걸립니다. 앞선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돌아다니고 있었죠. 이걸 장착을 하고 이것저것 여기저기. 이건 바로 그리스 회사의 Theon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NYXAE라는 제품입니다. 지금부터 사진을 한 장 보여드릴 텐데요. 사진을 한번 잘 한번 보세요. 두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게 Theon의 NYX고 어떤 게 ESA의 ANPVS31 델타인지 한번 아시겠나요? 바로 이 그리스의 NYX는 바로 ESA의 ANPVS31 델타하고 똑같습니다. 형제라고 불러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동일한 외관과 동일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리스 Theon에서 나온 것과 ESA에서 나온 제품들의 QC 차이는 엄연히 존재하겠죠. 제품 labeling도 다르고, 하지만 외형과 사용하고 있는 영상증폭관 튜브는 동일한 Elbit Systems America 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두 제품을 비교를 했어요. 감사하게도 AMPVS31 델타를 가지고 계신 분이 이 NYX하고 비교를 할 수 있게끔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서 제가 비교를 한번 해봤어요. 일단 외관상의 차이점을 보자면 이 닫고 있는 mount에 장착할 수 있는 접지 부분과 그리고 양 옆에 있는 회사 로고를 제외하고는 housing은 동일합니다. 동일한 수치와 동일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 안에 들어있는 렌즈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를 사용을 하더라고요. 하지만 영진관, 튜브 같은 경우에는 이 Theon에서 마찬가지로 ESA의 화이트 2000폼 이상의 튜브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개를 비교를 했을 때 정말 뭐랄까 똑같았어요. 정말 PVS31D와 동일했습니다. 동일한 스펙과 동일한 규격, 동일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Theon과 ESA의 차이점은 바로 QC에서 나눠집니다. 그러면 왜 그리스 회사와 미국 회사의 제품이 또 동일하느냐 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저한테 묻지 마세요. 제가 설명을 드리기가 굉장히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뭐라고 해야 될까? 아무튼 동일한 제품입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약 다른 듯 하지만 같은 그런 느낌의 제품이랄까? 하지만 그리스 회사의 장점은 존재합니다. 그건 바로 ITAR Free. 미국에서 규제를 하고 있는 ITAR 품목이에요. 야간 투시경, 소음기, 총기, 뭐가 됐던 간에 다 ITAR의 규제에 묶여서 대한민국으로 수입을 하려면 굉장한 오랜 시간과 허가를 받아야 되는 반면 이 그리스 회사 같은 경우에는 ITAR로부터 자유롭기 때문에 미국에 비해서는 그나마 조금 더 빨리 가져올 수 있습니다. 솔직히 저는 좀 믿음이 안 갔어요. 직접 눈으로 보기 전까지. 과연 아무리 동일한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과연 ESA의 quality가 나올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가졌었는데 지금 제가 이거를 거의 한 일주일 정도 테스트를 해보는 것 같아요. 이것저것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필드 테스트를 했었을 때 내린 결론은 미국 제품을 수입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면 이 그리스 티온의 NYX 제품이 상당한 대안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애매하게 중국산, 러시아산 하우징에 뭐 유럽의 포토니스 영증관을 갖다 낀 제품들보다는 차라리 저는 현직에 계신 분들이라면 이 제품 추천드리고 싶어요. 만약 사용자가 나는 일정한 밸런스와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야간 투시경을 구입을 원한다. 또 미국에서 들어오는 제품들보다 조금 더 빨리 받고 싶다. 납품을 받고 싶다. 라고 하는 기관이나 부대 혹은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티온의 NYX가 상당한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개인적으로는 만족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우와 좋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mil standard 혹은 mil spec에 규합하는 제품으로서 충분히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럼 지금까지 코텍스 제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